충성TV. 자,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어디 골프장 아닙니다. 와, 예수입니다. 막 잔디도 아니고. 자, 이게 뭐니 뭐니 우리가 밥을 먹는 사례. 자, 나락을 하는, 자, 이게, 자, 모심기 하는 묘 모종입니다. 묘 모종인데, 아, 이 농협 앞에 지금, 자, 이렇게 지금 모를 심기 위해서 지금 모종을 엄청 갖다 놓은 거를 지금 영상으로 한번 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뭐가 일일이 하나씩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이거를 이렇게 가지고 <clears throat> 모를 심어 가지고, 자, 우리가 가을에 추수를 하는 나락입니다. 나락. 모판이죠. 모판. 모판 이렇게. 자, 이래봐 보면 어디 뭐 골프장에 온 거, 라운딩 하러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이게 모판입니다. 모판. 자, 이렇게 캐가지고 지금, 자, 저거 고흥에 와가지고 가다가 뭐 지금 농협 앞에 모판을 이렇게 지금 너무 보기 좋아가지고 제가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담고 있는데, 모판입니다. 모판. 야, 막 엄청 많습니다. 이거를 자, 오늘 내일 심으려고 지금, 자, 모종을 이렇게 놔놨는데 모판입니다, 이게. 이야, 진짜 이렇게 또 가득 있는 거 제가 있어가지고 한번 담아 봤는데요. 자, 보기 좋습니다. 모판. 이래갖고 이제 모를 심어가지고, 자, 요즘은 옛날에는 개인으로 모를 갖다가 모종을 해가 했는데 지금은 농협에서 거진 일가족으로 모를 심어 가지고, 자, 이렇게 농민들한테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모판 제가 오늘 한번 또 잔디 걷습니다. 또 잘 키웠습니다. 모판을. 진짜 예술이네요, 모판이. 예, 아, 이래갖고, 자, 모를 심기 위해서 모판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